지난주 큰 폭으로 흔들렸던 금값이 다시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국제 금 시세가 온스당 5,000달러를 다시 넘어서며 투자자들의 시선이 다시 금 시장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금 가격은 하루 만에 2% 넘게 오르며 한때 5,070달러 선까지 치솟았습니다. 급락 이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회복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금뿐만 아니라 다른 귀금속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은 가격은 하루 만에 7% 급등하며 온스당 83달러를 회복했고 백금과 팔라듐 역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달러 가치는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반등의 핵심을 5,000달러 선 유지 여부로 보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다면 일시적 반등이 아닌 새로운 상승 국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부분은 중국 중앙은행의 움직임입니다. 중국은 무려 15개월 연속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금 수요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중국 측은 비교적 소규모로 분산 매입을 이어가고 있는데 가격 변동성을 키우지 않으면서도 외환 자산을 다변화하려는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앞서 금과 은 가격은 지정학적 불안, 통화가치 하락 우려, 그리고 미국 연준의 정책 독립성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겹치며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바 있습니다. 다만 투기적 자금이 몰리면서 과열 양상을 보였고 이후 급격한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당시 미국 재무장관은 중국발 거래 혼란이 변동성을 키웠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주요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금의 중장기 전망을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자산 비중을 줄이려는 흐름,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의 지속적인 금 매입이 금 가격을 떠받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한편 은시장은 금보다 훨씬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큰 폭으로 떨어졌던 은 가격은 개인 투자자들의 저가 매수와 ETF 자금 유입으로 다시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곧 발표될 미국 고용 지표와 인플레이션 수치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들이 연준의 향후 정책 방향을 가늠할 중요한 단서가 될 전망입니다. 과연 이번 반등은 단기적인 기술적 회복일까요? 아니면 금값이 다시 한 단계 위로 올라서는 신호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